Hi요. 다다다. 어떡하나.
아, 또 가식적인 사람들이 자꾸 나보고 가식적인 미소 좀 짓지 말라고 그러는데.
아, 너의 주변 사람들이? 그럼 예의를 차려서 인사를 해.
근데 나는
안녕하세요. 네, 제 동생입니다. 어떻게 휴가를 맨날 나오는 것 같고 맨날 만년 군인인 것 같고.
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. 여러분들이 맨날 나오는 것만 보니까
3개월 남았나?
3개월 18일, 3월에 또 휴가 나오고 4월에 나오고 5월에 쭉 나오고 끝.
그러면 2월은 안 나오고?
못 나오죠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. 여러분 저희는 오랜만에 청년부들 모두가 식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저는 제 동생 보고 우산을, 아 진짜 여러분 그 인사 아까 했어요.
하이요.
아, 이 사람들 <laughs> 우산에 들라고 하고 포켓몬고를 할 거예요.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. 잘 들어라 동생아.
네.
여기에서 오,
차. 형 조심해.
아, 그래.
<laughs>
이 카메라가 이렇게 사람을 베립니다.
맞아, 형. 형! 은선이 형? 조심해, 형.
나?
어.
고마워.
고맙대.
형 뭐 먹을까?
그니까.
니뽕내뽕 가자.
네 뻔, 내 뻔.
여기 무지개와 나비 이거 어딨어? 오, 여기 있다. 저거. 여러분 여기 무지개와 나비는 자 따라와 동생.
뭐라고? 뭐? 뭐라고?
나 눈 좀 안 맞게 해주면 안 돼?
아니, 무지개와 나비가 뭐야?
왜 여기 무지개와 나비가 여기 있잖아 그림이. 무지개와 나비.
아, 이거?
그러니까 요 앞에서, 아니 여기에서 봐봐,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, 너 했어?
여기에 포켓몬이 있다고?
야 빨리 알 잡아.
이거 안 잡아도 된대요. 안 잡아도 다 들어온다던데?
왜? 아니 그래?
응.
아, 이 오빠가 다 잡았어. 아니야.
아니, 각자 나오는 거야. 앞에 또 있어, 앞에 또 있어.
어디?
개구리, 물고기, 갈매기.
그 가자.
아, 여기서 나옵니다. 받았어, 받았어.
여기서 나와. 여기서 나온다.
그 지금 포켓몬이 몇 마리 있는데?
나 몇 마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힘 있는 놈이 있어야 돼. 물론 몇 마리도 중요하지만.
아니, 게임에서는 그 포켓몬을 키워서 싸워서 레벨을 올리잖아.
그래, 여기도 키워. 여기도 키워, 싸워. 그렇지. 근데 그렇지.
그리고 기술을 습득을 해. 그래서 체육관에 가서.
똑같아. 그렇지, 체육관에. 근데 너는 그 게임 했던 체육관은 네가 그냥 가면 체육관이 있잖아.
그렇지.
근데 이 포켓몬고는 체육관이 있는 곳으로 진짜 걸어가야 돼.
은지야 부대찌개 좋아? 은지야 부대찌개 좋아?
해. 먹어보자.
와, 여기 1층 집 의정부 부대찌개.
되게 맛있대.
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?
아, 추워.
사람 많아?
자리가 없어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안 되겠다. 와.
피자도 시켰어?
어.
근데 복병인 게 현정이가 나보다 더 많이 먹어서.
아닙니다. 아니에요.
아, 매워. 뭐라고? 흑뽕이라고?
크림뽕.
뽕이 무슨 뜻인데?
짬뽕.
아,
몰랐어? 니뽕 내뽕이 왜 니뽕 내뽕인지 몰라.
몰랐어.
니뽕 내뽕은 핸드폰에서 유래한 거야. 폰, 내 폰.
아, 니폰 내폰.
핸드폰 보여주면 할인해줘.
나 놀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진짜야.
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거 비행기 탈 때 신발 벗고 타야 된다고 그런 소리 하지.
진짜야.
내 핸드폰을 보여주면 사인해준다고?
어.
뭔 소리야? 안 돼요.
안 믿네?
형 얼굴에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걸 어떻게 받아줘야 되지? 약간 이런 표정이잖아 지금.
아, 오빠 잘생겼다.
진짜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것 같아.
그러니까. 아, 어떻게 저렇게 머리가 잘 어울리지? 아니야, 진심이야.
카메라 좀 내려봐. 나 욕해도 돼?
아니야, 아니야. 왜?
나 저녁하면 5대5 머리 한번 해봐야겠다.
하지마, 하지마.
왜?
너 얼굴.
야, 조금 먹으려고.
어?
저는 투썸 플레이스 갑니다. 나머지 팀들은 뒷문으로 가서 열렸나 안 열렸나 보고 우리는 안전하게 앞문으로. 오늘은 병욱이가 쏘는 날. 아, 좀 씌워줘! 야! 아, 씨. 아, 진짜. 이것도 맛있겠다. 떠먹는 스트로베리 초콜릿 생크림. 투썸은 다 맛있으니까. More sittings upstairs. 아, 2층에 의자가 더 있다. 오.
들어가. 뭐 먹을래?
앉아서 주문하자.
그래.
잘 먹을게.
그러니까 나 돈 잘 안 먹어봤는데.
연하게. 오. 오.
깜댕이도 안 먹어.
오. 먹어, 먹어, 이제. 딸기네요, 치즈.
아, 맛나다.
맛있어? 질린 거 같아. 너무 좋아.
이거 맛있어? 이거 맛있네. 헐.
맛있어.
어머, 뭐 씹혀.
뭐?
크런치 같은 거.
초코에?
음.
뭐죠? 던져? 이렇게 던져야 돼 이렇게?
예. 여러분, 저 오버워치 하고 있어요. 얘가 알려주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좋아? 터치 걸렸대. 어떻게 해야 돼? 아, 여러분, 오버워치 너무 속도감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. 우와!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치킨 마요 덮밥을 시켰습니다. 웰치스 맛있게 드세요. 와우.
모르면 이 차 근처에 계신데.
치킨 마요 덮밥. 어머, 어머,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?
우리 어디 가나요?
지금 닭갈비 먹으러 가요.
그래요.
나 한번 나한테 물어봐줘.
지금 어디 가나요?
우리는 닭갈비를 먹으러 갑니다.
아, 형 그러지 마.
왜 이거?
고!
<laughs> 채널 하나 파세요.
아, 나 채널 파도 인기 없을 것 같아.
맞아. 오늘 발바닥이 아니 땅바닥이 와, 이 눈 미끌미끌. 이거는 언 것도 아니고 슬러시 슬러시.
그니. 여기는 화곡동 서초 닭갈비입니다.
화곡동인데 서초예요.
그러게요. 떡을 집어서.
괜찮은 것 같아. 어떤가요?
최고예요.